네, 무사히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시간이 열한 시 사십 분 정도 되는데 지금 인터뷰 시간이 한 시 삼십 분으로 잡혀 있거든요. 근처에서 조금 쉬다가 그럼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기기를 가져갈 수가 없어서 음, 락커로 이동 중입니다. 전자기기를 한 개 정도만 보관해 주신다고 하네요. 지금 락커에 왔습니다. 어, 네, 그러면 일단 인터뷰 끝나고 찾아오겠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인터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비자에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 딱 네 가지. 첫 번째는 여권. 여권은 필수예요. 여권이랑 이거 인터뷰 확인서입니다. 인터뷰 확인서랑 여권은 필수입니다. 그리고 필요한 건 이거 SEVIS fee 납부 증명서예요. 확인서? 이게 SEVIS fee라는 게 이제 학생 비자로 위장해서 이제 하, 그 나라에서 이제 테러를 조, 테러를 일으킬 수 있다. 자, 그리고 이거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. 이제 아이 이십 이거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. 이거는 잊어버리시면 절대 잃어버리시면 안 돼요. 처음에 입구에서 여권이랑 이 인터뷰 확인서를 달라고 하실 거예요. 네, 그러면 창구에 이거랑 같이 제출하시면 되고 한번 전원을 끄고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문 열고 들어가요. 그럼 처음에 검색대에서 이제 가방이랑 가지고 온 소지품들 다 이렇게 검사하고 이제 통과를 해요. 검색대를 통과를 하고 이제 일 층을 지나가면 이제 직원분께서 이 층으로 올라가라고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. 파란색 라인이랑 빨간색 라인이 있어요. 첫 번째로 빨간색 라인에는 한국인 분이 계실 거예요. 거기서는 이제 지문 여기 네 손가락, 네 손가락 이제
지문 등록을 하고 이제 엄지도 등록을 합니다.
그리고 이제 서류를 좀 확인하시고 이제 옆, 옆에 파란색 라인으로 보내주실 거예요. 본격적인 인터뷰는 여기서부터. 파란색 라인에 들어가시면 이제 영사관 분들이 이제 다 계세요. 이게 창구에서 이제 긴장되고 떨릴 수도 있는데 편하게 들어갈 때부터 Hi 인사 편하게 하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도착해서는 어디 가냐, 그리고 전공은 무엇이고 뭐 얼마나 있다 올 것이냐, 이런 사소한 질문들을 해주셔요. 답변하기는 전체적으로 쉬우니까 편하게 마음 먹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절대로 그 나라에서 거주하겠다는 여지를 보여주면 안 돼요. 기간을 확실하게 말할 것. 간단하게 대화가 끝나고 여권을 가져가십니다. 네, 그러면 인터뷰가 끝나요.
We are lying, tell you the truth.
끝.